네, 23년도 수능 물리 1의 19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 이제 보다시피 이제 쿨롱 법칙을 묻는 문제인데요. 그림 가에서 이제 점전하 ABC가 X상에 이렇게 고정돼 있고, AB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. 즉, 요 A 전하와 B 전하 사이에 같은 방향의 어떤 쿨롱 힘이 작용한다는 거죠. 그래서 뭐 오른쪽이 될 수도 있고 왼쪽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B는 지금 플러스 양전하라는 조건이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그림 나는 가에서 X가 3D인 거리, 즉 요 거리에 음전하인 점전하 D를 놓은 상황, 즉 점전하 D가 이렇게 새로 들어온 요 상황이죠. 그 상황에서 이때 이제 B에 작용하는 net 전기력이 0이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이 음전하가 들어옴으로써 즉 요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아까는 뭐 한쪽 방향으로 작용했는데 이번엔 net 전기력이 0이 된다. 그런 조건이 생겼고요. 그리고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. C에 작용하는 전기력, 여기 작용하는 전기력은 이 음전하가 들어옴으로써 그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니까 들어옴으로써 더 전기력의 세기가 이제 net 전기력이 줄었다. 그런 얘기가 되죠. 그러면은 이때 그 보기에 대한 맞는 것을 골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보기는 이제 가에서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이 어디냐, 이제 그런 걸 찾는 문제인데요. 네, 그럼 이 문제를 하기 전에 우선 그 쿨롱 법칙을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쿨롱 법칙이라는 게 이 두 전하, 즉 QA와 이제 QB가 있을 때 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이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두 전하량의 이제 곱에 비례한다라는 게 그 쿨롱 법칙이었죠. 요 비례상수가 K라고 주어졌고요. 그런데 이게 만약 뭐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전하의 종류가 다르면은 뭐 서로 당기는 힘이 작용하고, 같은 전하면은 서로 이렇게 밀치는 힘이 작용한다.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실 텐데, 요걸 조금 이제 엄밀히 우리가 그 들여다보면은 요 FAB를 여기 이제 B에 작용하는 A라는 그 전하 때문에 B에 작용하는 힘으로 볼 수가 있고, 만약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기는 힘이죠. 그러면은 거꾸로 이제 FBA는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은, FBA는 여기 그 B란 QB란 전하 때문에 A 작용하는 힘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게 역시 이쪽 방향으로 그 힘이 작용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FBA하고 FAB는 서로 이제 반대 방향이 되죠. 그래서 이게 일종의 그 작용 반작용이기 때문에 그 힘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그런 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그 흔히 전기장이라고 정의하는 거, 즉 요 B점에서의 전기장은 EB라고 하면은 이건 이제 F AB, 즉 B에 작용하는 A 소스가 만드는 그 힘을 의미하고 여기에다가 이 QB의 전하량을 나눈 값을 의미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K 곱하기 R 제곱분의 QA 곱하기 요 R 방향, 요걸 우리가 R 방향이라고 정의를 합니다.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제 근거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서로 이제 얘가 얘를 당기면은 얘가 얘를 당기는 힘은 서로 이제 짝힘이기 때문에 서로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다라는 걸 일단 주의를 하고 이 문제를 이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우선 요 나의 상황에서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한번 구해 보면요. 그럼 이 음전하가 이렇게 D라는 음전하가 들어옴으로 따라서 여기 그 D가 만드는 그 전기력이 FDB로 이렇게 주어지겠죠. 이쪽으로 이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는 이런 전기력이 이제 생길 겁니다. 그런데 이때 이제 net 전기력이 0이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, 즉 FAB 플러스 FCB 플러스 FDB, 즉 A와 B와 D의 영향을 전부 다 합하면은 이게 전체 전기력이 이제 0이라는 그 얘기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여기 그 A와 C가 만드는 전기력은 즉 FAB 플러스 FCB 한 게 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. 요만큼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요런 전기력이 B에 작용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이 전기력은 요 D가 없어도 A와 C에 대한 영향은 그대로 작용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 가의 상황에서도 역시 이게 성립된다는 거죠. 그래서 가의 상황에서 B에 이런 전기력이 작용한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러면은 아까 문제의 조건에서 또 이제 가의 상황에서 A, B에 작용한 전기력의 방향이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A도 역시 이쪽 방향에 이제 전기력이 작용된다, net 전기력이 작용된다라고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요 A에 작용되는 힘과 B에 작용되는 힘을 전부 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즉, 요 힘 플러스 요 힘을 전부 다 더하면은 이거는 이제 각각의 어떤 A 작용한 힘은 FCA 플러스 FBA, 즉 C가 영향을 주는 힘과 B가 영향을 주는 힘의 합으로 쓸 수가 있고, B도 마찬가지로 A의 영향과 그 다음에 A 영향과 C의 영향을 다 이제 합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, 여기에 이제 FBA하고 FAB는 아까 이제 그 서로 더하면은 짝힘이기 때문에 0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FCA하고 FCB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여기 다시 쓰면은 요 FAC 요 자리를 바꿔서 부호를 바꾸면 되죠. 마이너스 FEC라가 돼서 이건 다시 쓰면 이제 C에 작용하는 힘이 됩니다. C가 이렇게 뒤쪽에 가 있죠. 그래서 C에 작용하는 힘인데 결과적으로 요 두 힘을 더했더니 C에 작용하는 힘에 반대가 된다. 그럼 C에 작용하는 힘은 이쪽 방향이라는 거죠. 요 크기는 요거 더하기 요게 되고 방향은 요거 반대 방향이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. 결과적으로 일종의 <clears throat> 작용 반작용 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, 하나의 closed system에서 두 물체에 이렇게 힘이 작용됐다면 나머지 한 물체에서는 이 반대 방향의 힘이 작용돼야 된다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C 전하에 작용되는 전기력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 맞다. 맞는 얘기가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즉 전하 D가 들어옴에 따라서 여기에 작용하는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더 이제 줄어들었다, 그런 얘기죠. 그럼 만약 이게 플러스 전하라면은 마이너스 전하가 들어오면은 이쪽으로 당기게 되니까 더 그 힘이 더 커지겠죠. 커지는데 결국 그 C의 방향은 아까 이쪽 방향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더 힘이 커지는데 힘이 줄었다는 얘기는 C가 이제 마이너스 전하라는 얘기죠. 마이너스 전하는 서로 이제 밀치니까 좀 이쪽 방향 힘을 받게 돼서 이쪽에서 이만큼 힘이 상쇄된다, 그런 의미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C는 마이너스가 맞고, 그럼 전하 A는 어떻게 될까요? A는 C가 지금 마이너스인데 만약 A가 플러스라면은 둘 다 이제 플러스 플러스니까 C가 이쪽으로 당기는 힘을 받겠죠. 이 가 상황에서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있을 수가 없고, 즉 A도 역시 마이너스 전하가 돼야지만 이런 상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. C가 이제 마이너스니까 서로 이렇게 밀칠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럼 그때 우리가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구해보면은, 즉 가 상황에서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구하면은 B의 전기력이 F CB 플러스 FAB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즉 C 때문에 생기는 전기력 플러스 A 때문에 생기는 전기력인데, 그럼 요걸 이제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은 D제곱분 QC QB 빼기 요거 이제 그 A 때문에 생기는 전기력은 요 방향이 이제 좀 마이너스 방향, 요걸 마이너스 방향으로 잡기 때문에 이렇게 썼습니다. 그래서 A 때문에 생기는 전기력은 이렇게 마이너스로 써주고요.
그러면은 이때 이 그 QB가 어디로 움직이냐 하면은 왼쪽으로 움직이죠. 왼쪽으로 움직인다는 얘기가 요 값이 이제 음수라는 얘기고, 요 값이 음수이기 때문에 즉 QA가 QB는 이제 양전하니까 그냥 약분을 시키면 되고 D제곱도 없어지고 QA가 QC보다 크다, 이런 조건이 나옵니다. 즉 뭐냐면 이제 전하량, A의 전하량이 이제 C의 전하량보다 더 크다라는 얘기죠. 크기 때문에 둘 다 이렇게 당기는 힘을 받는데 요 플러스 전하가 왼쪽으로 간다, 그런 얘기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하량의 크기도 A가 C보다 크다. 이게 이제 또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전부 다 이제 맞는 얘기라 답은 이제 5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이제 쿨롱 법칙을 그냥 하나의 그 크기만을 우리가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게 벡터량이기 때문에, 쿨롱 힘이 벡터량이기 때문에 그 방향을 생각해 줘야 되고, 한쪽에 작용하는 힘은 다른 쪽 전하에 작용하는 힘의 짝힘이기 때문에 크기는 같고 서로 방향이 반대다. 이제 그걸 주의해서 문제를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